인천공항에서 전국을 잇는 제이 공항철도 건설 사업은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되지 않았죠. 인천시 국정감사에서 다시 추진해야 한다는 제안이 나왔습니다. 양기대 국회의원은 내년 대선 공약에 포함해야 한다며 국회 차원의 지원도 약속했습니다. 이형구 기자입니다.
인천국제공항은 세계 유수공항과 달리 전국을 잇는 고속철이 없습니다. 그래서 추진된 제이 공항철도. 숭의역에서 인천역과 하늘도시를 거쳐 화물청사역까지 있습니다. 개통할 경우 목포까지 두 시간 오십오 분, 부산까지 세 시간 십팔 분이 소요되고 강릉까지 두 시간 십칠 분이면 도달할 걸로 예측됩니다. 인천공항공사가 진행한 경제적 타당성 조사에서 비씨 비율은 영 점 칠오로 나왔습니다. 국가철도망 계획의 선정 기준인 영 점 칠을 넘어섰지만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엔 빠진 상황. 국정감사에서 재추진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양기대 국회의원은 대선 공약에 반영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과거에 비해서 지금 앞으로 인천국제공항이나 그 주변이 엄청난 발전의 가능성 또 확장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 추진을 하셔서 특히 이 대선 전국에서 대선 공약을 한다든지 또 다른 그런 역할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앞서 인천시가 선정한 대선 공약 이십 선에는 인천공항을 잇는 고속철도로 지티엑스디 Y자 노선이 포함됐습니다. 제이 공항철도가 우선순위에서 밀리는 건데 박 시장도 적극 추진 의사를 밝혔습니다.
예, 간절히 바랍니다.
네.
<laughs> 저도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좀 의원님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왜 그러냐.
양 의원은 향후 동해 북부선과 연계할 경우 경쟁력은 더 커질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인천역에 와서 수인선 거쳐가지고 월곶에 와서 케이티엑스 광명역, 판교, 원, 원주, 강릉까지 가고 현재 지금 강릉에서 제진까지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강릉에서 속초, 제진까지 가서 거기서 바로 원산으로 가서 저 두만강까지 간다면 이건 아주 의미 있는, 특히 그, 어, 세계 최고의 국제공항을 끼고 있다는 점에서 어, 이것은 강력하게 추진해야 하고 또 필요하면 뭐 저를 포함해서 국회에서 뜻 있는 의원들도 적극적으로 돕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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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고맙습니다.
김영동 국회의원도 인천발 고속철이 꾸준히 운행되고 강원도까지 갈 수 있도록 하며 인천지멍이 들어갈 수 있도록 추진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서 빠진 뒤 수면 아래로 가라앉아 있는 제이 공항철도 건설 사업. 국정감사에서 필요성이 다시 부각되면서 탄력이 붙을지 주목됩니다. 비티비 뉴스 이영구입니다.